명색이 기자인데 어, 이런 거 타고 가야지 차를. 이 사람 인생모드 하다 왔나요? 어이 형씨, 이 사람 미쳤나? 아, 이 옆편 내가 이 차가 얼마짜린지 알고, 어? 이 차가 얼마짜린지 알고 지금 뒤에서 박는 거야? 어? 그 이쁘면 다야? 이거 봐봐! 이거 그냥 개 쓰레기 차잖아. 이딴 쓰레기 차 가지고 이 고급차랑 이 새끼가 미쳤나 지금 어디서 그냥 어? 어? 불쌍하니까 선체. 에? 이 양반이 지금 자해, 이 양반이 지금 해보자는 거야? 어! 어! 내 차 훔쳐간다! 야! 내 와이프 훔쳐간다, 저 새끼! 안 돼! 쫓아가! 야, 이 자식아, 내 와이프 돌려내! 경찰 아저씨 이 년이에요, 이 년! 이 년이라고 하죠. 저 친구예요. 저 친구가 내 차를 훔쳐갔어요. 내 엠알을 지금 납치했다고요. 엔티알 중이에요. 어우, 쉣. 어디까지 가나 보자, 이 자식. 공개 세션이 이런 재미지. 어. 야, GTA 재밌다. 부릉부릉. 웅웅. 아. 아. 안 돼. 놓칠 수는 없어. 야. 아, 에, 너무 꼈어. 아씨. 다른 차. 빨리 따라가. 아씨, 내, 내 에마. 빨리 갑시다. 빨리, 빨리, 빨리 가. 저 친구가 내 에마한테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어요. 음, 설마 차고에 넣으려고 그러는 거야? 대단한데? 와! 가능? 아니, 차를 왜 이렇게 해놔? 내 와이프를. 일어나! 여기 안방 아니야? 살렸다. 쉬 불 거 잡으러 간다. 칼 들고 쫓아간다. 인터뷰가 아니라 술래잡기가 됐네. 어. 어딨냐? 저기 있냐? 마체테 든다. 너 이 새끼 마 죽이러 간다. 잡으러 간다 이 새끼. 저 위에 있었구나. 딱대 딱대. 거기 못 갈 것 같지? 내가 에피시티에서 거기 올라간 게 지금 몇 번째인데 금방 올라갑니다. 어. 좀 방심하고 있을 거야. 어허, 여기 나만 올라올 수 있는 자리인데. 쿠쿠루삐뽀빠삐뿡. 금방 간다. 내가 거기 못 올라갈 줄 알아? 이거는 키마를 좀 써야 됩니다. 봐봐. 여기서 걸쳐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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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여기서 점프. 여기 있냐?
이 씨발 바로 밑에네. 이거 어떻게 하냐? 개이 새끼. 아! 아! <laughs> 우리 사이좋게 죽었다. 내가 못 올 것 같아 여기? 금방 가. 이 새끼 감히 남의 와이프를 그렇게 엔티알하고서 멀쩡할 거라고 생각했나? 금방 도착한다 개새끼야. 마이 새끼야! 안산 도마기가 간다. 거기 딱대, 모가지 딱대, 팔다리 사지 딱대, 능지처참행이다. 이것도 너프해보시지. 개이새끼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렌치로 니 대가리 수리해줄게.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어디 가나? 일로와, 일로와. 딱대 이씨, 딱대 이씨, 딱. 아우 이씨, 요망한 건 이거 개빠르네. 아우 이씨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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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우 이씨, 아우 여자라서 때릴 수도 없고 이거 공기로 공기로 때려야겠다. 공기로. 아우 이씨, 이 차가 너라고 생각해봐. 어? 이렇게 때려버릴 거라고. 이렇게 어? 분쇄시켜버릴 거라고. 이 앞에 있는 라이트가 어? 네 눈깔이야. 눈깔을 이렇게 애꾸로 만들어버릴 거라고. 이해했어? 어? 일로와 일로와 이씨, 일로 온나. 어디 가나? 아우 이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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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게 네 다리랑 팔이야. 네 다리랑 팔을 이렇게 다 잘라버릴 거라고. 펑크 내버릴 거라고. 어? 이렇게 다 펑크를 낼 거라고. 개이새끼야 마. 어? 내린나 내린나. 어? 내린나. 죽여버릴 거다. 아우 씨, 왜 안 때려지냐? 아우 씨, 아우 개빡치네. 아 하여튼 그, 그 조심해라. 아 미친년아. 아 이씨, 일로와. 딱대 딱대. 아 죽여버린다. 뚝배기 씨, 그냥 뚝배를 그냥 확 씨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딱대 딱대. 아유 씨, 넌 내리면 죽었어. 넌 내리면 죽었어 일단. 일로와 일로와. 아! <laughs> 남자는 죽인다. 이씨, 넌 여자인 걸 감사히 생각해. 이씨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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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딱대. 아우 씨, 아우 포기해 그냥. 아우 개빡치네.
아유, 가자. 포기해. 그래, 살려, 살려는 드릴게. 아유, 모르겠다. 빠빠이, 즐거웠다. 이십 분 동안 즐거웠어, 친구야. 잠깐만요. 아까 그 여성분이 편의점을 털고 있습니다, 형님들. 네, 형님들 편의점 털고 있고요, 형님들. 이거 문 앞에서 그냥 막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못 나오죠. 막아. 나오지마. 아, 제발 경찰 하지마. 제발, 제발.
Hey, what's going on? Okay, my friend, I'll take care of the L S P D. Leave it to me.
뭐야, 편의점 턴 거 아니야, 이 양반? 그러면 이 친구한테 일단 선물을 남겨주도록 하고, 저는 일단 다른 데로 가보자. 선물. 어야, 잠깐만! 자, 도망쳐야 돼. 가자. 이 폭발의 근원지가 어디야 도대체? 또 어디서 계속 폭발 소리가 나고 있는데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. 어, 이 근처인데? 어? 어, 여기 근처인데 어디야? 어? 위인 것 같은데? 아우, 아우, 화면 진짜. 어? 사라졌어. 방해하고 싶어지는걸? 우와, 뭐야? 저 헬기 아닐까? 저 헬기 같은데 약간 느낌이? <clears throat> 근데 폭탄이 이렇게 터지는데 왜 시민들이 가만히 있냐?